행복한 아침입니다. 구월 사일 일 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아브넬이 헤브론으로 돌아오매 요압이 더불어 조용히 말하려는 듯이 그를 데리고 성문 안으로 들어가 거기서 배를 찔러 죽이니 이는 자기의 동생 아사헬의 피로 말미암음이더라. 사무엘하 삼 장 이십칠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하여 무모한 복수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 이스보셋을 사울의 후계자로 세웠던 아브넬 장군이 이스보셋과 결별하고 다윗과 화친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장군이었던 요압은 자신의 동생을 죽인 원수를 갚기 위해 음모를 꾸며 아브넬을 암살합니다. 만일 다윗이 아브넬과 화친하고 베냐민 지파 및 사울 왕의 추종자들을 설득한다면 통일된 왕국을 세우는데 조금이라도 시간을 절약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게다가 자신의 아내였던 사울 왕의 딸 미갈을 다시 데려오게 된다면 사울 왕의 사위로서 왕권의 계승을 견고하게 하는 일에도 도움이 되었을 것입니다. 요압이 사사로운 원한을 갚기 위해 아브넬을 죽임으로 하나님과 다윗의 뜻을 거스른 것은 우리에게도 대의를 거스르지 않도록 교훈이 되고 있습니다.